안녕 주댕이들, 여러분의 술친구 주카스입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술은요, 제가 오늘 교촌 허니콤보를 시켰는데 교촌 허니콤보를 시킬 때만 주문이 가능한, 아닌가 다른 거 시켜도 되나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요거 교촌 허니 스파클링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. 이걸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요, 보통 술집에 가면 쏘토닉 세트를 팔아요. 소주에 토닉워터 2개에다가 레몬해서 파는 게 있는데, 쏘토닉 말고 소파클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걸 준비하게 됐고요. 잔이 없네. 얼음이랑 잔이 없어. 그냥 1대1 비율로 섞어서 먹어볼게요. 일단은 1대1 한 다음에 소주 반 정도 따라주시고 허니 스파클링을 오픈해줍니다. 일단 이거 무슨 맛인지 먼저 먹어봐야겠죠? 그냥 토닉워터랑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일단은 쏘파클링, 이렇게 하면은 교촌 소파클링이 됩니다, 여러분. 이제 맛이 중요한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나쁘진 않은데 뭔가 좀 밍밍한 맛이 있긴 하다. 비율을 좀 다르게 해볼까요? 소주를 한 3분의 1? 왜냐면 보통 쏘토닉은 소주 한 잔에다가 토닉워터를 많이 넣기 때문에 이것도 소주 조금에 스파클링을 좀 많이 넣어볼게요. 이랬을 때 과연 무슨 맛일지. 이것도 짠. 아, 잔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야, 이거 괜찮다. 야, 이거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소파클링은 괜찮은데 쏘토닉은 아는 맛이거든요, 제가. 그 맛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소주 1대1 먼저 한번 타볼게요. 소주 1에다가 토닉워터 1을 타보고 이게 무슨 맛일지가 중요한 거야. 냄새는 소파클링이랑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. 마셔볼게요. 확실히 두 개가 다르긴 다르네요. 일단 마저 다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소주 조금에 토닉워터 가득, 아까랑 똑같은 비율로 탔어요. 짠! 일단 개인적으로 둘 다 마셔봤을 때 저는 소파클링이 좀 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저는 토닉워터 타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토닉워터만 마셨을 때 나는 그 약간 떫은 감이 있어요. 그 떫은 감을 먹었을 때 탄산 먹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쏘토닉 탔더니 그게 좀 강하거든요. 근데 쏘파클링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맛? 그리고 저도 교촌 허니콤보를 시켜 먹는다 그러면은 항상 만들어 먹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다른 분이 시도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처음 먹어봤는데 쏘토닉보다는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쏘토닉보다는 소파클링이 좀 더 괜찮다라는 게 제 평가입니다. 1대1 말고 그냥 1대3 정도 타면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제 개인 취향은 쏘토닉보단 소파클링이다. 단지 이 교촌 허니 스파클링은 교촌치킨에서밖에 구할 수 없다는 게 단점이긴 하니까 뭐 허니콤보를 드실 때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. 혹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안녕.